안녕하세요. 오랜만이 아니잖아요. 아, 아니에요.
뭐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예쁘세요.
저 루이로 입덕해서 루이가 최애거든요.
진짜 어떻게 입덕하셨어요?
알고리즘 인스타에 떴는데 춤을 너무 잘 추는 거예요.
그래서
루이가 펀들링하면서 제 마음으로 들어가.
와.
루이한테 편지 쓴 거예요.
진짜 열심히 써줘서 난 꼭 볼게.
한국어로 썼는데 읽기 어려워요.
오케이. 나는 완전 괜찮아.
괜찮아요? 아니, 제가 루이 무대를 너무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랑하는 무대 항상 잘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니, 그거는 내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아니요, 근데 너무 잘해서 사랑이 생겨서 행복해요.
아, 아니, 진짜 내 영상 보고 이렇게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것도 내 일이거든요.
아, 이런 거 아닌데.
아, 나 더 열심히 할게.
화이팅!
너희가 가장 듣고 싶은 칭찬. 어.
루이,
다들 노래해.
한국어로.
루이야 너무.
그게 사랑.